여기는 염소입니다. 염소.
일로 와, 요 옆에서 봐.
고어 염소. 고어 염소라고 합니다. 멋지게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. 염소 모델입니다. 염소 모델. <laughs> 아, 참 물정원입니다. 여기는 가평 물정원. 아, 애기가 되게 좋아하네. 가평 물정원.
여기는
저기는 또 염소가 사는 집입니다. 여기는 염소가 사는 집. 추울 때, 더울 때, 비 올 때, 눈 올 때 들어가서 쉬는 곳. 염소집. 오늘의 주인공은 이 친구네. 어? 내려오네. 에이.
토끼도 있대.
기니피그, 기니피그입니다.
물 만지면.
아.
어, 홍준아 만지면 안 돼. 됐어, 됐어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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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야. 아이씨.
아이씨. <laughs> 아우, 기니피그. 아. 여기는 아, 당근 먹느냐고 정신이 없네. 당근을 너무 좋아하네요. 기니피그가 당근을 너무 좋아합니다. 음.
염소가 이렇게.